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선분 BC의 중점을 D라고 하고 선분 AC의 3등분점을 각각 E와 F라고 합니다. B에서부터 G까지 길이가 21이라고 할 때 G에서부터 E까지 길이를 찾아보세요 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제일 먼저 문제를 풀기 위해서 3등분점과 2등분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저는 이 길이를 X라고 두도록 할게요. 그러면 삼각형 ADF를 통해서 1대 2 비율이 X 대 얘이다. 이렇게 쓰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는 X의 2배인 2x라는 값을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변의 길이를 찾았기 때문에 저는 다른 삼각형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삼각형이 있죠. 자, 그러면 저는 1대 1, 1대 1, 즉 1대 2의 비율인데 그러면 여기도 1대 2의 비율인 걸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즉 1대 2가 2x 대 21 더하기 x 이렇게 식을 작성해 주실 수 있으므로 4x의 값이 21 더하기 x, 즉 3x가 21이므로 우리가 찾는 x의 값이 7cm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네요. 정답 4번입니다.